자, 조선시대 때 지어진 순창객사는 현재 순창초등학교 앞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문 통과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순창초등학교도 개교 100주년이 됐네요. 100주년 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순창객사는 영조 35년인 1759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 용도는 이제 이곳에 부임한 그 관료죠. 사또나 아니면 뭐 지금쯤 군수 정도 되는 그런 뭐 순창부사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그 업무를 보거나 또 이렇게 행사 때는 여기서 이제 공적인 일을 보거나 아니면 한양에서 파견 나온 중앙관리가 머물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초등학교 도서관으로 쓰이다가 지금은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해서 비어있는 상태로 이렇게 됐다고 하고요. 이곳은 이제 구한말에 최익현 선생이 이곳에서 의병을 일으켰다가 이곳에서 일본한테 붙잡혔죠. 그래서 대마도에 가서 죽었죠. 자, 건물이 한 250년 돼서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포스가 느껴집니다. 이제 벽체를 봐도 그렇고 나무 기둥을 봐도 이렇게 쫙쫙 하면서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250년의 세월이 느껴지죠. 이게 임진왜란 이후에 지은 건물이라서 6.25 때도 잘 살아남았네요. 단청에도 보면 이렇게 단청이 이렇게 떨어져 나간 게 이렇게 보이죠. 옥천지관, 충청도에도 옥천이 있는데 옥천지관이라고 써있네요.
주춧돌도 이렇게 자연석을 그대로 이용해서 이마하게, 주먹이 이마하니까 엄청나게 크죠. 나무도 엄청나게 기둥이 넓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저기 뒤에 보이는 분들의 학교 지킴입니다. 초등학교 지킴이. 이게 정말 생활 속에 있는 문화재로서 약간 기분이 묘하네요. 무슨 로마에 온 것처럼 250년 된 건물이 편안하게 아무렇게 쉬고 있습니다. 순창초등학교 전경이고요. 자, 학교 운동장에서 본 그 건물 모습이고요. 운동장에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 학교. 그래, 지금 보이는 게 기둥만 있는 게 동대청 건물이고, 저 옆에 있는 건물이 이제 정당 건물, 서대청 건물은 현재 없는 상태고요. 아주 멋지네요. 네. 옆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고 애들이 이렇게 시끌벅적하죠. 자, 보면 나무 바닥도 뭐 아무 그런 니스도 안 칠해져 있고 그냥 맨 나무입니다. 관청이 여기 동대청이죠. 동대청 내 여기가 초등학교 도서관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대들보도 기둥도 오래돼가지고 울퉁불퉁하게, 여기도 울퉁불퉁하죠. 여기다가 뭐 앵카를 걸은 것 같은데 다 이런 식입니다. 네.
아, 여기 새로 보수한 나무들이 또 이렇게 있네요. 약간 이렇게 목조나무, 나무들이 이게 한 개죠. 네. 이 정도면은 순창 현감 정도 되겠네요. 마을 현자 현감. 그래서 자, 옆에 여기 보이는 저 건물이 군청 건물이죠. 여기 느티나무가 한 그루가 있고요. 돌로 된 이거 조선시대 때 게스트하우스 같은데 아주 좋습니다. 한번 앉아볼까요? 자, 여기서 앉아가지고 관청을 보면서 조선시대 사람이 툭 튀어나올 것 같이 아주 정감이 있습니다.